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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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열광하고 있는 오징어 게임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다들 보셨어요?
네, 저는 뭐 처음 나온 날 정주행으로 다 봤습니다.
저도 그날 밤새가면서 다 봤습니다.
저도 빨리 감기로.
안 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멈출 수가 없더라고.
댓글로 저희 이제 구독자 한 분께서 오징어 게임 우승 상금이 세금이 얼마 내야 되는지 이런 거 제작하면 좋겠다고 해서 바로 준비해봤습니다.
유행 타야죠. 일단 상금 자체가 사백오십육억이죠.
음.
하, 정말 부럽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세무사 회계사다 보니까 돈 액수나 숫자에 관해서는 좀 무딘 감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도 사백오십육억은 진짜 혹할 만큼 큰 금액인 것 같아요. 공이 몇 개죠?
여덟 개.
여덟 개입니다.
아, 빨라 빨라.
이런 거.
<laughs> 사백오십육억 상금 받게 되면 어떤 세금을 얼마나 떼게 되죠?
일단 오징어 게임 우승 상금을 어떤 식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질 것 같아요. 오징어 게임을 만약에 대회로 간주하게 된다면은 상금에다가 기타 소득세를 매기게 되겠죠.
또 다른 시각은 뭐 단순하게 우승상금 사백오십육억을 전체를 성기훈에게 증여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증여세를 납부하게 되겠죠.
음. 둘 중에는 어떤 세금이 더 많이 내죠?
당연히 일단 증여세가 금액이 훨씬 크고요. 증여는 이제 삼십억이 넘게 되면 오십 퍼센트의 세율로 과세를 하기 때문에 뭐 사억 육천 정도를 그 누진세 공제로 빼주게 되지만 그렇다고 해도 금액이 상당할 거예요.
뭐 이백이십삼억 정도 증여세를 내게 되고요. 그냥 상금의 반이죠. 반을 뚝 떼줘야 되는데 그렇게 치열하게 구슬치기 하면서 죽고 살고 줄다리기 했는데,
음. 네, 증여세는 또 의무 신고 기한 내에 납부하면서 삼 퍼센트 공제되는 게 있는데 금액이 워낙 크니까 이게 또 클 것 같아요.
그쵸. 그것도 크죠.
한 육억, 육억 좀 넘겠죠.
네.
와, 삼 퍼센트가 육억이래. 아, 그러면 증여 말고 대외 상금이라고 생각했을 때를 계산을 한번 해보면요. 보통은 이제 기타 소득으로 분류가 되면은 원천징수 세율이 이십 퍼센트예요. 근데 이 대회가 어떤 대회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구분이 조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참가자들이 제한 없이 이제 불특정 다수가 참가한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요경비 팔십 퍼센트가 인정이 되는데, 참가 자격이 제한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필요경비 팔십 퍼센트가 인정이 안 되죠. 필요경비를 만약에 팔십 퍼센트 인정받았을 때랑 받지 않았을 때 차이가 계산 한번 해볼까요? 하면은 필요경비 인정받았을 때는 한 이십억 정도? 맞나요?
음.
사실 원래 계산은 다 돼 있는데 연기가 좀 서투릅니다. <laughs> 계산 그래도, 그래도 막 이만큼 좀 두드려야지 뭐 이렇게 세 번 치고 그게 나오면 좀.
연습 좀 해야지, 연습을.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원천징수 한 다음에 종합소득세를 내야 되죠.
종소세 무서운 거. 일단 무서운 겁니다.
대외 상금으로 받는 이제 기타 소득은 원천징수가 일 차 과세되고 그 다음에 오월 달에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 금액이 십억 원이 넘어가게 될 경우 이천이십일 년 현재는 사십오 퍼센트가 최고세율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가 적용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필요경비가 인정이 됐으니까 사백오십육억 중에서 실제 소득 금액으로 잡히게 되는 부분이 약 구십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종합소득세를 다 계산을 하게 되면 결국 내는 것이 한 사십사억 원 정도가 되는데, 아까 원천징수로 이십억 먼저 떼었으니까 남은 이십사억은 오월 달에 납부하시게 되겠죠. 그래도 이게 세금이 가장 적게 나오는 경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백. 오징어 게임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었죠.
음.
일단 빚에 완전히 찌들어 있는 사람의 공유랑 딱지도 좀 쳐야 되고, 특정인들만 참여하는 경우로 봐서 팔십 퍼센트 피해 경비를 인정을 안 할 수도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사백오십육억 전액을 소득으로 보고 이십 퍼센트를 기타 소득으로 원천징수 해버리면 일단 원천징수되는 금액이 구십일억에 지방세 십 퍼센트에서 거의 백억 정도. 이 백억이 일단 원천징수로만 일단 나가는 거죠.
그렇죠. 그, 그 게임에서 원래 사백오십육억 찍혔었는데 그게 아니라 백억을 일단 빼고 삼백오십육억이 일단 찍혔어야 되는 거지.
네.
예.
네.
그리고 나서 오월 달에 이제 종소세를 내야 되는 거지.
이건 사백오십육억 전체를 봐야 되니까 종소세 금액 자체도 한 이백억 정도 반, 절반 정도 보고 아까 원천징수한 거 뭐 백억 빼면 백이십사억을 오월 달에 또 추가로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저는 보면서 그런 생각 하셨죠? 저게 순액으로 들어왔으면 원래 세전이 아니었을까? 뭐 이런 생각 안 하셨어요?
그렇죠. 항상 우리는 세후, 사후로 입금을 받는 기준이니까 사백오십육억은 세금을 다 떼고 순수하게 남은 금액일 거다 라고 생각을 했죠.
음. 음.
근데 저는 생각했던 게 거지가 돼서 자꾸 이렇게 돌아다니고 이런 게 국세청도 피하고 <laughs> 이미 사실 금감원에서 백 퍼센트 연락이 왔을 거고 이 돈 어디서 났냐 그러지 않았겠어요?
출금 금지 걸릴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바로 바로 걸리지.
바로 출금 동결되고. 그래서 이걸 비트코인으로 줬어야지.
그러니까. 아.
왜 요즘 같은 시대에 큐알코드 시대에 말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그런 상상력을 가지고 볼 수가 없고 저게 말이 안 되는데? 제가 이제 저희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은행에서 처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 저런 오늘 이거 대본 준비하면서 그러니까 아, 몰라 이러더라고요. <laughs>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은행 직원분들도 돈을 거액을 송금하거나 뭐 수령하거나 이러면 메모를 하게 돼요. 범죄조사나 이런 데 쓰이게 되면은 금감원 쪽에서 그런 걸 본다고 하더라고요.
고액 현금 거래 이상 징후 보고라고 해서 에프아이유에 이제 은행원들이 창구에서 보고하는 게 있는데 천만 원 이상 입금하면은 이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 그렇게 메모, 메모 치는 건데.
네. 연계계좌라고 그러죠. 내가 이쪽에다 이체했으면 얘도 지금 돈을 받긴 받았으니까 얘 계좌도 까봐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하면 전 국민이 다 털립니다.
그렇죠.
어, 진짜로.
자금 거래가 큰 금액들이 왔다 갔다 하면은 조사 대상으로 바로 선정돼서 내려오니까 성기훈 씨는 살아남지 못했겠죠, 세무조사에서.
오징어 게임 초대되면 나가실 거예요?
아니요.
저는 한번 베팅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왜?
왜?
잘
나가.
은퇴하면 되지. 그거 하나 해가지고 뭐 굳이 뭐 납세자들과 씨름하고 그것도
응? 난 안 갈 것 같아.
이런 거 방송 나가도 돼요?
어?
납세자들과 씨름하고 이런 거.
전 씨름을 좋아합니다. 아,
그 아내분은 어떡합니까, 지금?
아 정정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 만약에 참가했다면 각자 어떤 라운드에서 죽었을 것 같나요?
이렇게 <laughs> 유리, 마, 맨 마지막까지 갔네.
저는 유리, 유리박물관.
아.
어.
제가 보면서도 순서가 기억이 안 나더라고.
아, 근데 그거 되면 기억날 거야. 술을 안 먹잖아, 며칠.
아, 그렇구나.
어, 기억날 거야. 마지막 소식 하나 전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병덕 세무사님께서 또 이제 새로운 채널을 개척하시러 저기 먼 길을 <laughs> 떠나시기로 하셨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되게 병덕쌤의 그 고정 팬들이 많으세요.
새로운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오늘 그럼 병덕쌤과 마지막으로 저희 시그니처 멘트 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세금이 붙지 않습니다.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어, 세계대전 한 이 년, 햇수로 이 년 된 것 같은데 앞으로 저는 빠지지만 계속 구독, 정주행 해주시면서 세계대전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안녕. 아이고.